飯が少ない。
이런 굴욕은 처음이라면서 화풀이를 하고 있는 천룡인.
これが勇敢なる戦士の宴。
우솝이 거인족 아저씨들의 축제 음식을 보고 감동하고 있었을 때
巨人族の飯はさすがにでけえな。
待ってたぜ、思いっきり食え。
상상도 못할 정도로 맛있는 거대한 음식들이 마구마구 차려지기 시작하는데요.
エルバフに行ったらうまいもん食わせてやる。
うまいものがいっぱいあるぞ。
엘바프에 가면 더 맛있는 게 잔뜩 있을 거라며 좋아하는 초파였지만
私など昨日不本意に飯一食とおやつを抜いたのだ。
마리조아에 살고 있는 천룡인들은 배고프다며 아우성칩니다.
なんだこの魚。おいシェフ、わちきが所望したのは牛肉だい。
천룡인의 반찬투정에 뜬금없이 목숨을 잃어버린 불쌍한 별이 5개 요리사 아저씨. 엘바프 특제 요리를 배 터질 정도로 마음껏 먹는 루피와 거인족 아저씨들과는 달리 악행을 일삼던 천룡인들은 시간이 갈수록 밥도 못 먹을 정도로 궁지에 몰리게 되었죠.